뭐야? <laughs>
짜잔. 다음엔 더 많이 줄게.
고마워.
삥땅을 많이 못 쳤다.
칠 거가?
아니.
응.
자. <laughs> 자, 코 묻은 돈. <laughs>
지금은 11시 59분.
지수 생일 1분 전. 네, 생일 축하해.
아직 아닌데.
아니야. 저 지수 생일 축하해.
오!
생일 축하해. 지수야, 소풍가?
응.
어디가?
아니야, 스키장 가.
근데 탄수화물만 너무 많은 거 아니야?
든든해야지, 스키 타려면.
<laughs> 참기름.
참기름.
손맛 아닌겨.
어? 나 색깔 보고 그런 건데.
아, 맞나.
응.
어, 알았디.
맛있겠다. 유부초밥과 어머님표 멸치볶음 주먹밥.
오.
오, 크레마 봐. 대박순.
스키 타러 가보자.
아.
시속 60km 단속 구간입니다.
우와, 사과다. 너무 눈부시다, 근데.
그러게, 눈이 너무 시다. 근데 이쪽 동네 오니까 좀 더 춥다.
오.
안 그러나?
아, 추워.
어, 대구보다 좀 더 추운 것 같다, 여기가. 응.
유부초밥.
가서 먹으려 그랬는데 못 참겠다.
배고파. 눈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대구.
완전 꼬불꼬불합니다. 살려준매. 아.
초도 짱 귀여운 것들.
나 성형 달라 해야 되겠다.
응. 케이크.
지수 생일 케이크.
초는?
노란 하트. 지수가 좋아하는 노란색.
너무 귀여워. 배에서 소리 났어.
맞아, 맞아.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킹스키. 짱 커. 오빠 잘 찾았네?
별바이. 내가 찾은 거야?
응. 우리 신발.
응, 기다려주셨어.
<laughs> 아, 여기 신고 가는 줄 알았어, 나.
뭐래?
<laughs> 오.
가자.
오빠 똑같은 쪽 챙기면 안 된다.
준비됐나?
<clears throat> 길 따라서 쭉 올라가시면 정문에서 양갈래길 좌측으로 올라가 주시고요. 이정표가 설천하우스 방면입니다. 네, 오르막길 쭉 올라가셔서 웰컴센터 지나서 그 커브 좌회전 좌측 보시면 돌탑 주차장이 있습니다.
근데 설천하우스랑 또 딴 거 있던데 그거는 뭐예요?
아, 만선이랑 설천, 그 만선 이용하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어요. 네, 고객님 만약에 차량에다가 장비를 실으실 수 있으면 여기 받으셔서 차량에서 싣고 바로 만선 가셔도 되고요. 아니면 여기 설천에서 이용하시는데 쌍쌍이라는 리프트가 있어요. 그러면 거기서 중간에 한번 내리거든요. 내려서 내려가시면 거기가 만선이에요.
어,
네, 설천이랑 만선인데 이제 그 코스가 다 달라요. 네.
아,
처음 타시는 초보자분들이신가요? 혹시? 그러면 설천에서 좀 타시고 만선은 이제 좀 코스가 좀 더 많거든요. 네네.
아.
그렇게 이용하시면.
킹스키 핵친절하십니다. 완전 강추. 와, 주차장 뻥뻥 비어 있어요. 눈치게임 대성공.
무조건 평일에 와야 되겠다.
맞아. 아이.
오. 제발 사람 없어라. 킹키. 우리 뭔가 스키잉 같다. 맞지?
그러게.
개멋있음.
하지만
핵무거움. 우와, 오빠. 스키 고수 같아. 어, 멋있다.
빙글 같아 안 보여?
아니야. 우리도 여기 주차할걸.
아니 근데 여기 주차하면 여보.
응.
가자. 가자.
아, 곤도라도 여기 옆에서 타요. 평일이어서 얼마 없어요.
안녕. 우와, 저 뭐야?
꿀잼!
아직 한 번도 안 탔는데? <laughs>
리프트권. 그래서 저거를 이렇게 하면 눈이다. 첫 스키.
응.
즐겨야.
형인데 뭐 처음이다.
어. 사람 짱 없다. 너무 좋아.
그러게. 근데
어떻게 빠르다, 근데 이거. 무서운데?
경사도 좀 있는 것 같지 않아?
오, 케이블카도 진짜 높게 올라간다.
사람 누워있다.
넘어졌어. 아, 개 열심히 탔다. <laughs> 나 데리러 오는 거야? 찬우 선수, 고쇼!
<laughs> 괜찮아? 날씨 요정인가 봐. 구름도 너무 예쁘다.
아, 알겠어요. 왜 그래요?
햇빛이 너무 세.
그러니까 눈은 못 뜨겠다.
떴는데.
야, 이거만 돼요. 왼쪽은 앉았다 스타트, 앉았다 스타트. 앉았다 일어났다 반복하면 저 일자로
아!
일자로 너무 좋아. 일자로. 일자로 가잖아. 일자로 일자로 완벽한 일자로 가진 않아요.
초보 코스.
일자로 가죠.
다들 엉덩이 쿵.
실수를 아, 10%도 가고요? 안 돼. 그 곤드로 가서
자칭 스키 고수.
잘 타지?
오.
아이짜.
마무리.
아우.
먹는 흑자.
아. 아.
아, 맛있겠다. 우와, 중국 코스.
이제 저걸 잘하면 안 돼.
응.
나 데리고 어떻게 다 내려가냐? 막막하다. 멋있다. 와, 핵 멋있는 사람들. 오빠 갈 수 있겠어?
지금 가는 대로 갈게. 여보 이제 다친다 여보.
아, 너무 힘들다.
재밌었다. 머리 왜 이리 안 나와?
꿀잼. 햇빛.
배고파.
오, 다시 드신당. 파리지.
깔끔하게 잘 돼 있네.
오빠, 글로 신으면 어떡해.
어? 아까 내려오다가 무서워서 지렸어.
아, 운동 끝나고 먹는 딸기. 꿀맛.
죽이네.
너무 예쁜걸?
이거는 부대찌개 아니에요, 거의?
모르겠어.
맛있겠다.
해피 데이.
제가 이제 나왔어요.
아, 지수. 11시 50분 지수가 탄생했어요.
아이고, 다시.
오.
오, 너무 무서운데? 오.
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지수의 생일 축하합니다.
네, 동백꽃 필 무렵 때 김강훈 배우 우리 처음으로 아빠 연기를 해봤었어요. 그래서 강훈이랑 굉장히 친해졌죠. 예, 근데 저보다 28살 어리거든요. 근데 문자나 이렇게 쪽지를 쓰기 전에 한 번 더 읽고 두 번 생각하고 이렇게 보내게 되는 그런 굉장히 성숙한 연기도 그렇고 굉장히 저는 현장에서 이걸 촬영할 때.
태어나서 고마워.